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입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우리 12절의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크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 조금 도움을 받으신 분들은 작게 하시고요, 크게 도움을 받으신 분들은 크게 하시면 여러분 됩니다. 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2025년 마지막 여러분 주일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한번 기억하며 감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라는 단어, 그죠? 제가 지금도 많이 사용했고 성경 안에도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여러분 나옵니다. 은혜가 뭡니까? 이젠 제가 여러 번 설명하고 말씀드렸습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이게 바로 여러분 은혜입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복을 받을 만한 하등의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믿은 것도 아닌데 복을 주셨다라고 하면 거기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은혜에도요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보편적 은혜죠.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하나님은 악한 사람이든 선한 사람이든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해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죠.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보편적 은혜를 특별한 은혜로 바꾸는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또 하나의 은혜는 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죠? 에베소 2장 1절에 보니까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랬습니다.
죄로 죽은 사람을 어떻게 여러분 다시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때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는 겁니다. 독생자 예수가 아니면 인간을 죄에서 구원할 수 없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가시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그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앉아 있고 하나님께 예배를 여러분 드리는 겁니다. 엊그제 우리 박수홍 집사님 아버님, 우리 박태석 성도 75세입니다. 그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휠체어 타고 우리 교회에 오셨던 거 아마 기억할 겁니다. 위패에 보니까 성도 여러분 이렇게 되어 여러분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도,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귀한 자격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으셨기에 그의 영혼이 천국에서 안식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 그죠? 이런 것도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 한번 조곤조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세밀하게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지금 내가 살아온 여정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22일에 서울의 한 호텔에서 이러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2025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시즌2라고 하는 행사인데요. 이분이 치과 의사인데 이지영 씨인데요. 진으로 당선이 여러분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어떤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세대와 경험을 아우르는 아름다움의 가치에 초점을 두었다. 그죠? 이런 행사의 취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지영 씨가 이 수상 이후의 소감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의 모든 과정은 제 능력이 아니라 부족한 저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삶의 여러 조각을 하나로 엮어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수상소감을 밝혔던 겁니다. 지나온 삶의 모든 사건의 퍼즐들을 딱 맞추어 보니, 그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큰 그림이 완성되어 있었다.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게 바로 이지영 씨의 수상 소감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를 송년주일을 맞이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두 시대가 여러분 공존을 합니다. 하나의 시대는 이가봇 시대고 또 하나는 에벤에셀의 여러분 시대입니다. 이가봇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여러분, 이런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떠나신 시대가 바로 이가봇 시대죠. 그 시대에 여러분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끊임없는 전쟁, 비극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를 여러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가봇 시대가 어디서 시작되냐 이렇게 봤더니 사무엘상 1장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시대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가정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처음 이제 젊었을 때는 제사장직을 참 잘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영적인 영성이 떨어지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한 번은 한나가 실로에 있는 성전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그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술 끊어라, 포도주 끊어라, 그죠? 기도하는 사람 보고요 술 취했다고 혼내는 장면이 여러분 나옵니다. 이 여인이 누굽니까? 나중에 사무엘을 낳던 여러분 한나입니다. 한나가 왜 이렇게 기도했냐면 이게 이제 임신을 할 수 없는 여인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원통한 마음으로 저에게 조금 아들을 좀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가 소리가 밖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그냥 입만 우물주물주물 계속 하다 보니까 엘리 제사장이 이렇게 오랫동안 쳐다보니까 아이고 저 술 먹고 기도하는구나. 그래서 그를 책망했던 적이 여러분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제사장이 기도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제사장이 기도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도 역시 기도가 없던 시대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니까, 그죠? 기도가 다 떠난 시대. 또 하나죠. 사무엘상 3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 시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상이 뭡니까? 묵시, 비전입니다. 잠언 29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요, 비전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고 있습니다. 비전이 뭡니까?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입니다. 그 눈이 여러분 감겼다고 하면 그 나라 백성도 그렇고 그 나라에 사는 나라도 역시 망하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엘리 시대는 하나님이 여러분 떠난 시대죠. 성전은 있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기도가 떠났고 기도의 불이 꺼졌고 말씀이 죽은 시대가 바로 오늘 엘리의 시대였던 겁니다. 자, 하나님이 떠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계속적으로 비극이 시작이 됩니다. 그죠? 하나님 블레셋이라고 하는 주변의 강대국 있죠. 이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하고 침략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블레셋과 아벡이라고 하는 곳에서 여러분 전쟁을 합니다. 이때요, 이 전쟁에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궤 가지고 나가면 된다. 그죠? 이렇게 해서요, 엘리의 제사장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여러분 나갑니다. 전쟁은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도 블레셋에게 여러분 빼앗깁니다. 이 소식을요, 엘리 제사장에게 누군가 알려줍니다. 의자에 앉아 있다가 두 아들의 전사의 소식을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의자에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비극이 나오죠. 엘리의 그 두 번째 아들이었던 비느하스죠. 그의 아내 엘리의 자부입니다. 그때가 마침 해산달이 가까웁니다. 그런데 시아버지 죽었죠. 남편 죽었죠. 하나님의 언약궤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성경에 보니까 갑자기 몸을 굽히렸다. 이렇게 여러분 나옵니다. 굉장히 큰 충격이 아마 여러분 있었을 겁니다. 산모는 죽고 이 아들은 태어납니다. 산모가 죽기 전에 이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으라고 했습니다. 이가봇, 성경의 밑에 보니까 영광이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시대, 영광이 떠나간 시대. 이게 바로 엘리가 살았던 시대의 특징이다 여러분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니까 끊임없는 불행이 시작이 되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자, 이가봇 시대를 반전시킬 수 있는 한 사람이 여러분 등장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오늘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뜻이 뭡니까? 관주 밑에 보니까 도움의 돌 이렇게 되어 여러분 있습니다. 그죠?
에벤에셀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시대죠. 당연히 부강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번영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도래하게 여러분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에벤의 시대를 우리가 우리 가운데 도래할 수 있게 했을까? 사무엘은요, 사사가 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첫 번째 설교를 하는데 이런 설교를 합니다. 너희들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그렇죠. 우리가 뭘 회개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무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 너희 가운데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죠? 그 당시 이스라엘 가운데 우상이 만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엘리 시대부터 우상이 만연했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떠나고 징계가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했죠. 우상 제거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강력하게 메시지를 여러분 선포합니다. 아스다롯 여신입니다. 이게 어디냐면 가나안과 페니키아의 주 여신인데요. 이 풍요와 다산의 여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방 신들이라고 하는데 주로 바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스다롯 신의 남편이 바로 여러분 바알입니다. 바알도 역시 가나안의 대표적인 신이죠. 폭풍이나 비나 풍요나 농업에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여러분 신입니다. 여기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 사람들이 믿었던 우상을 숭배하죠. 농사도 잘 되고 뭐 재물도 많이 얻고 풍요가 있는 겁니다. 야, 우리가 이제까지 하나님 믿었지만 하나님 믿지 말고 저들이 믿는 신을 한번 우리가 믿어보자. 그죠? 이렇게 돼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믿기를 시작을 여러분 했던 겁니다. 질문합니다. 그러면 우상들이 우리에게 여러분 복을 줍니까? 복을 주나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8장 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우상 여러분 많이 보시죠? 우상이 말합니까? 말하는 우상을 보셨나요? 우상이 숨을 쉽니까? 우상이 스스로 존재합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이 고고학적 발굴에 이렇게 보니까 고대적으로요, 우상을 만드는 재료가 뭐냐 이렇게 찾아봤더니 한 서너 가지가 나옵니다. 아스다롯, 아세라 우상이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데요, 불태웠다 이런 말입니다. 재료가 뭐겠습니까? 나무죠.
나무를 가지고 우상을 만드는, 이거 여러분 다 태워버렸던 겁니다. 또 하나 청동 같은 걸로 만들죠. 그리고 거기다가 은이나 금으로 입히게 되는 우상, 바알 우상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흙으로 점토로 만든 그런 우상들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돌로 만든 우상들이 굉장히 유행을 여러분 했다고 합니다. 왜 사람은 우상을 만들고 섬길까? 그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싶다. 여기에서 여러분 시작이 된 겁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모세가요, 시내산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왜? 십계명 받으러. 산 밑에 있었던 사람들은요, 내가 40일 있다 내려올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모세가 올라갈 때. 올라갔는데 안 내려오는, 한 달이 지나도 안 내려오는 겁니다. 야, 모세가 이거 죽었나 살았나 궁금하기도 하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아닙니까? 가나안 땅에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 지도자도 없죠. 두려움이 계속적으로 밀려오는 겁니다. 이때 백성들이 모세의 형 아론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금송아지 만듭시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믿고 그분을 우리가 섬기시다 그러죠. 그래서요, 애굽에서 갖고 나왔던 금은 보석 가지고요, 결국 금송아지를 만들고, 야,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섬기게 여러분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상은 사람 가운데 있는 두려움, 그죠? 탐욕, 욕구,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허상이 바로 우상이다라고 하는 거. 우상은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셨기 여러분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묻죠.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요, 로마서 1장 19절과 20절에 말합니다. 자연 만물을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발견하게 된다. 또 하나, 너희 마음 가운데 있는 이성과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오늘 하느냐? 올 한 해 여러분 이가봇 시대에 살았다라고 하면 에벤에셀의 시대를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데, 여전히 넘어가려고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우상들을 제거해야 여러분 되는 겁니다. 나는 뭐 우상들을 섬기지 않는데, 여러분 보이는 우상도 있고 보이지 않는 우상도 있죠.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바로 우상이 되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니까 탐심이 우상이다 그랬습니다. 그죠? 탐욕입니다. 과도한 욕심이, 그죠? 이거를, 그죠? 하나님 자리를 대체하기도 여러분 하는 겁니다. 물질주의, 배금주의, 여러분 명예, 권세, 이런 것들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보니까 우상이 뭘까? 스마트폰이 아마 우상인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든지요, 다 이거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죠? 성경은 이렇게 봤으면 좋은데, 그죠? 누구나 할 것 없이 지하철을 타든 버스를 타든 어디를 가든 이게 아주 그냥 습관화가 여러분 된 겁니다. 하나님보다, 그죠, 스마트 만나는 시간이 더 많아졌던 그런 시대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우리 안에 하나는 제거해야 여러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무엘이요, 이렇게 회개하라, 우상을 제거하라 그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에 모이게 합니다. 이스라엘 지도가 남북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요, 예루살렘 위쪽으로 13km 정도 딱 가면 미스바라고 하는 지역이 나오죠. 남북에 딱 중심되는 지역이 바로 미스바 여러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 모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금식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게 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전체에 이제 어떤 영적 각성 운동, 회개 운동, 부흥회가 시작이 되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근데 누가 침입을 합니까? 블레셋이 침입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성경에 보니까 두려웠다 이런 말씀 나오죠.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개입을 하십니다. 성경에 보니까 큰 우레를 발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큰 우레가 뭡니까? 이 번개를 동반한 큰 천둥 소리, 이게 바로 큰 우레입니다. 갑자기 블레셋 진영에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굉장히 이제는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웠죠. 떨며 도망갑니다. 이스라엘 백성 끝까지 벳갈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죽이는 장면이 오늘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전쟁에 승리를 하고 에벤에셀, 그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도우신 하나님, 내년에도 우리를 여러분 도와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세 가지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하나님 앞에 모여야 합니다. 사무엘상 7장 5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 그랬습니다. 모여서 뭐 합니까? 뭐 잡담합니까? 아니죠. 금식하고 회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니까 오늘 평양 대부흥도 이야기 여러분 하셨습니다. 모여야 큰 부흥의 불길이 계속적으로 확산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120명 성도 모이죠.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죠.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그죠, 땅끝까지 확산되어지는 것 여러분 보게 됩니다. 120명으로 시작된 교회가, 그죠, 지금 인류의, 그죠, 한 23억 정도죠. 크리스찬의 인구를 만들어 여러분 내는 겁니다. 근데 요즘 여러분 굉장히 다 바쁘시잖아요. 그죠? 굉장히 여러분 바쁘십니다. 모여라 그러면 아예 바빠서 못 모입니다. 대부분들이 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의 에벤에셀이죠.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러한 창대한 역사를 우리가 이루어 가려면 교회에 여러분 자주 모여야 합니다. 오늘 에벤에셀 찬양대도 있는데요. 오늘 광고했습니다. 뭐라 광고했죠? 찬양대원 모집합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 주일은 교회에서 여러분 주의 일을 여러분 하는 날입니다. 그죠? 찬양을 통해서요. 주의 일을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 이게 바로 뭡니까? 에벤 여러분 에셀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올 한해 그냥 한 분도 노는 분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분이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굉장히 피곤합니다. 어디든 기관이든 부서든 들어가서 각자 하나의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면, 그죠? 우리 교회도 어떤 시대죠? 에벤에셀의 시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런 부흥의 시대를 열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여러분 하는 겁니다. 미스바의 사람들이 모였죠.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합니다. 전쟁 일보 직전이죠. 사람들이요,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위기 가운데 우리를 구출해 주십시오. 기도 요청을 합니다. 아무리 봐도 상식이 안 맞죠. 상황이 안 맞아요. 그죠? 지금 전쟁 준비를 해야 될 텐데 함께 기도합시다. 이게 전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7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광야를 지나다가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과 전쟁을 합니다. 이때 모세가요, 여호수아에게 야, 너 사람들 모아가지고 전쟁터에 나가 싸우라 그랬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산 꼭대기로 올라갔다. 왜 올라갔습니까? 전쟁 구경하러 올라갔습니까? 전쟁의 어떤 죽음의 위기에서 여러분 도망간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보니까요, 손을 들고 모세가 기도했다. 모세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손이 자꾸 내려오니까 아말렉이 이기는 겁니다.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는데 기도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죠. 아론과 훌이 옆에서요, 기도의 손을 높이 들었다. 그것도 하루 종일이죠. 결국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삶이 힘들고 어려움이 있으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안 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자, 미스바의 백성들이 모이죠. 금식하고 여러분 회개합니다. 이스라엘 이제 블레셋이 여러분 침공하게 여러분 됩니다. 사무엘과 백성들이 기도하죠. 그 다음에 뭐 했냐 봤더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잡아다가 번제를 드렸다. 번제가 뭡니까? 이 제물을 불에 다 태워 드리는 겁니다. 일부를 남겨두지 않고, 화목제 같은 거는요 일부를 좀 남겨두고 이 제사가 끝나면 사람들이 나누어 먹는 그런 것도 있지만 번제는요 다 태워 여러분 드리는 겁니다. 온전한 번제가 뭘까? 바로 온전한 예배를 여러분 뜻하는 겁니다. 온전하다는 게 뭡니까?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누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데요, 온전한 예배를 받으십니다. 절반의 예배 아니면 일부 예배를 받으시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그죠? 그러니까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온전하지 않는 예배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배를 다 드리고 나갑니다. 그러면서 말씀에 대한 순종은 가려서 내가 알아서 합니다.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밖으로 나갑니다. 그 모든 결정은 또 내가 여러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주여 찾지만, 그죠? 우리 안에 끊임없는 탐욕의 우상들이 여러분 남아있는, 이게 바로 온전하지 않는 예배자의 여러분 특징입니다. 온전함이 뭘까? 완벽함이 아닙니다. 이거는요 방향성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온전하게 서 있는, 삐딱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게 온전함이라고 하는 여러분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도 그리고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고, 기도할 때도 그죠? 또 전심으로 또 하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또 찬송을 부를 때도 그죠? 온 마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해서 우리가 찬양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에벤에셀의 시대의 특징이 뭘까? 오늘 결과가 세 가지 나옵니다. 블레셋이 어떻게 됐습니까? 굴복했다. 왜? 하나님의 손이 막으니까 니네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면 안 돼. 이건 내가 지키는, 그죠? 축복의 땅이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겁니다. 또 하나 뭡니까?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영토입니다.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그 땅을 도로 찾게 되죠. 회복의 시대가 이제 열리게 여러분 된 겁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가 뭐죠? 평화가 찾아옵니다. 오늘 아모리 족속이 누굽니까? 가나안의 일곱 부족 중에 굉장히 강대한 부족이죠.
여기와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는데, 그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 아마 아모리 족속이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발 물러서서 화친을 친하면서 평화가 지속이 되었다. 올 한해 여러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제는 이가봇 시대를 넘어서 에벤에셀의 시대를 우리가 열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시간 있으면 딴 데 가지 마시고 교회에 여러분 자주 모이시길 바랍니다. 예배도 모이고 기도에도 여러분 모이시길 바랍니다. 모일 때마다 여러분 부르짖어 여러분 기도하시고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러한 삶, 에벤에셀의 승리 역사를 여러분 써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떠난 그런 이가봇을 경험한 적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도우신 적도 여러분 있었습니다. 이제 새해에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바라보는 삶을 통해서 에벤에셀 승리의 어떤 역사를 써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